그런 일들이 많습니다. 그 사연 중에서 뽑아서 제가 또 여러분들 앞에 한번 또 고하겠습니다. 그날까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너무 은혜 많이 받았지요? 네. 교회 안에서 무슨 가요, 세상 것을 하나 아니요. 그 노래 가사 속에서 거기에다 예수님을 붙이면 너무너무 은혜로운 그런 가사가 되더라고요. <laughs> 만남, 만남 정말 <laughs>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만남, 정말 서로가 서로의 만남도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과의 만남 얼마나 소중합니까, 그죠? <laughs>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. 시간이 많이 되었으므로 우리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네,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.